네, 안녕하십니까. 슬기로운 농촌 지도사 방송을 하고 있는 지도사 유튜버 하준봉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랜만에 또 방송을 찍게 됐네요. 아무래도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가 이제 식량작물, 특히 이제 벼 예찰을 해야 될 시점이 온 것 같고요. 지금부터 해서 한 7월부터 해서 9월까지는 이제 예찰을 계속 다녀야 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 관찰포라든지 이런 부분도 조사를 하게 되는데요. 그 부분도 제가 좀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한 개 한 개씩 좀 짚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멸구 비래해충 예찰을 위해서 지금 나왔고요. 아마 저번 주에 지금 고성 지역에서 지금 유아 등의 벼멸구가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지역으로 지금 기류가 형성이 돼서 아마 벼멸구가 지금 날라온 것으로 지금 판단이 되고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면 좀 정확하고 신속한 예찰이 될 수 있을까, 그런 부분을 좀 우리 지도사 분들한테 공유를 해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찰을 특히 이제 우리 그 벼 논에 예찰을 하기 위해서는 기본 기초부터 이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뭐 전쟁을 하기 위해서 군인들이 총이 있어야 되겠지, 저희도 예찰을 하기 위해서는 총이 있어야 됩니다. 예, 총과 같은 이게 우리 저기 흡충기, 예, 흡충기를 통해서 꼭 뭐 멸구류가 아니고 여러 가지 충류들을 이렇게 잡을 수가 있는데요. 이제 흡충기라고 합니다. 예. 자, 이거를 어떻게 활용하느냐. 처음에 이제 이거를 저기 시군센터에 이렇게 보급을 해드려도 사용하는 방법을 몰라요. 예, 그래서 뭐 이렇게 마시는 분들도 있고, 뭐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통에 담는 분도 있고 그런데, 예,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딱 생긴 거 보면 알시겠죠. 예, 그리고 이거는 물에서 빨아들이는 용도고요. 그래서 충은 이렇게 갖다 대서 이렇게 빨아들이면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한번 들어온 충들은 바람이 여기 요 필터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다시 나오지는 않습니다. 정말 뭐 짝하게 뭐 운이 좋아서 구멍으로 이렇게 나올 수는 있겠지만, 예, 그렇게는 되지는 않고요. 이렇게 한번 들어오면은 여기에 갇혀 지내는 거죠. 그래서 공기를 빨면은 이 관을 통해서 충이 쏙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게 잘못 빨다 보면 이제 물도 들어오고 막 그러니까, 예, 이렇게 좀 잘 이렇게 그런 것도 이제 조금 하시다 보면은 이게 노하우가 생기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 흡충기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벼에 뭐 충예찰 하러 간다 하면은 당연히 이 흡충기를 가지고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논에 들어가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논에 들어가는데 뭐 저희가 운동화 신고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물장갑, 물장화를 신어야 됩니다. 그래서 물장화를 제가 신어본 바로는 이 물장화 신고 논에 들어가는 연습, 걷는 연습, 예, 걷는 연습도 조금 하셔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도 처음은 좀 힘들지만 이렇게 하다 보면은 그런 부분이 조금 익숙해지실 거고요. 그리고 제가 이 고무줄을 묶어놓고 여기 이제 좀 촌스럽긴 하지만 이렇게 좀 허리띠를 이렇게 영감추를 이렇게 메고 있으면 되게 풀렸네요. 예, 좀 묶으면 되고, 이게 논에 들어가면은 이게 이렇게 빠지면은 이게 물장화가 벗겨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이 끈이 있고요. 허리 좀 그렇네요. 좀 멋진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좀 상태가 좀 그렇습니다. 좀 이해해 주시고요. 예, 잘 나갈 때 모습이 다 이렇습니다. 예. 그래서 나름대로 오늘 좀 신경을 쓰고 나왔는데 그래도 방송 촬영할 거라고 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예. 그래서 요거는 그냥 제가 그냥 하는 건데, 요거 저기 집에 있는 바지에서 허리끈을 옛날 할아버지들이 이런 거 많이 하시던데, 예, 그거 좀, 예, 해왔어요. 편해요. 근데 하면은 안 벗겨집니다. 이렇게 해서 잘 묶으면요. 아니면은 들어가면은 이게 다 벗겨지고 막 안에 물 들어가고 막 난리가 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복장을 좀 이렇게 단정하게, 아이, 안 벗겼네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묶어주시면은 논에 들어갔을 때 신발이 벗겨지는 사태가 없을 겁니다. 그리고 뭐 하다 보면 이렇게 빵꾸가 나거나 이런 거 있는데, 그럴 때는 이제 과감하게 교체를 해 주십시오. 뭐 얼마 안 하니까요. 예. 그렇게 해서 이렇게 복장이 준비되면은 현장으로 투입해서 여기 쪽으로 찍어주세요. 이렇게 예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전문가부터 우리 조선희 박사님이 하시는 모습을 한번 보시면은, 예, 그런 식으로 해서 안에 상황을 보게 되고요. 당연히 논에 들어가게 되면은 멸구류만 예찰하는 건 아니고요. 중간중간에 벼멸구나 흰등멸구, 애멸구, 뭐 먹노린재도 있을 것이고요. 다른 기타 이상 증상, 그리고 병이 걸렸는지, 뭐 도열병이 왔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좀 어차피 달간조사 같이 체크를 하시면서 나와서 그 기록상을 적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그 기록상을 적어서 볼 평균치 내서 우리 그 지군을 대표할 수 있는 발생 현황, 그 데이터 보고서를 만드시면 되는 겁니다. 이제 실제로 이제 논에 들어가는 모습부터 논에서 어떻게 다시 예찰을 해야 되는지 그런 모습을 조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장비를 들고 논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예.